안녕하세요. 로그스택의 남강호입니다. 여러분, 요즘 바이오넥서스 진랩이라는 이름 많이 보셨죠? 최근에 단숨에 뭐 삼백 퍼센트 넘게 폭등하면서 많은 투자자들이 관심이 쏠리고 있었는데요. 도대체 왜 갑자기 이렇게 오른 건지, 진짜 투자할 만한 기업인지 이번 영상에서는 바이오넥서스 진랩의 현재 상황을 하나하나 풀어드리겠습니다. 지난 뉴욕 증시 한번 확인할 건데요. 지수별로 엇갈린 흐름을 보였습니다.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은 상승 마감한 반면 다우지수와 S&P 오백은 소폭 하락하며 혼조세로 거래를 마무리했습니다. 먼저 S&P 오백 지수는 전일 대비 칠 점 구육 포인트 내린 육천삼백육십이 점 구공으로 마감했습니다. 하락률은 마이너스 영 점 일이 퍼센트로 장중 강보합 흐름을 보이기도 했지만 장 막판 하락 전환했습니다. 다우존스 산업지수는 백칠십일 점 칠일 포인트 하락한 사만 사천사백육십일 점 이팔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하락률은 마이너스 영 점 삼팔 퍼센트로 전통 제조업과 금융주 중심으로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된 것으로 풀이됩니다. 반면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종합지수는 삼십일 점 삼팔 포인트 상승한 이만 천백이십구 점 육칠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상승률은 영 점 일오 퍼센트로 애플, 아마존, 에이엠디 등 실적 발표를 앞두고 기대감이 유입되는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오늘장의 핵심은 실적 기대 대 경기 우려의 팽팽한 균형입니다. 기술주는 여전히 실적 기대감을 기반으로 매수세가 유입되며 나스닥을 지지한 반면 S&P 오백과 다우지수는 최근 발표된 일부 소비 및 고용지표의 부진함에 영향을 받으며 주춤했습니다. 특히 경기 민감 섹터로 분류되는 산업재, 에너지, 금융업종에서는 단기 조정과 rebalancing 매물이 이어졌고 이는 다우지수의 하방 압력으로 작용했습니다. 또한 에프오엠씨 의사록 공개를 앞두고 일부 투자자들이 포지션을 줄이며 관망세에 들어간 것도 전체적으로 거래량과 방향성에 영향을 준 하루였습니다. 결국 오늘장은 빅테크 기대감이 기술주를 중심으로 시장을 지탱했지만 전반적인 경기 우려와 실적 불확실성, 정책 이벤트 대기 심리가 맞물리며 지수별 엇갈림이 나타난 하루였습니다. 구독자 여러분께서는 이번 주 발표될 주요 실적과 고용지표, 에프오엠씨 코멘트 등을 확인하며 시장의 방향성 전환 여부를 점검하시고 섹터별 주도주 중심의 전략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정보를 설명해드리고 종목 투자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구구육오 공삼공구 번으로 숫자 일만 문자 보내주시면 실시간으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바이오넥서스 진랩은 미국 나스닥에 상장된 바이오 진단 기업입니다. 하지만 단순한 바이오 회사가 아니라 액체 생검이라는 최첨단 암탐지 기술을 상용화하고 있다는 점이 포인트입니다. 현재 말레이시아에서 본사를 운영 중이고 최근까지 다소 인지도가 낮은 소형 바이오주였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해 볼 건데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삼십일 시장을 뒤흔든 핵심 뉴스가 나왔습니다. 바로 싱가포르의 Fidelion 다이노스틱스와의 전략적 파트너십을 체결한 건데요. 핵심은 VitaGuard라는 액체생검 플랫폼의 독점 상업권을 확보했다는 점입니다. 이 기술은 기존에 수천 달러가 들던 암 조기 진단을 단 몇백 달러 이하로 낮춰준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바이오넥서스 진랩은 동남아시아 전역에 대한 상업권을 확보하면서 암진단 시장 이백만 명 이상을 겨냥할 수 있는 교두보를 마련한 겁니다. 이 뉴스가 나오자마자 주가는 장중 삼백 퍼센트 가까이 폭등했습니다. 공매도 세력의 커버링, 낮은 유통 물량, 그리고 바이오 급등 테마가 맞물리면서 완전히 시장을 휘어잡은 흐름이 나왔습니다. 다만 이 폭등이 단순히 테마성 급등이었는지 아니면 실적 기반의 상승인지가 관건인데요. 냉정하게 보자면 바이오넥서스 진랩은 아직 수익성이 확보된 기업은 아닙니다. 연매출도 수백만 달러 수준이고 흑자 전환은 요원한 상태죠. 시가총액도 팔백에서 천이백만 달러 수준의 아주 작은 종목입니다. 즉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번 테마의 기대감에 올라탄 흐름이라는 걸 인지하셔야 합니다. 혹시 이런 이슈들을 보면서 아, 지금이라도 바이오넥서스 진랩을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되시는 분들 계시죠? 영상 하단 전화번호로 숫자 일만 남겨주시면 눌림목 구간 목표가 매도 시그널까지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직접 설명 들으시고 정보방에서 실시간 방송으로 좋은 종목들 설명 듣고 대응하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계속해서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자, 차트를 한번 볼 건데요. 이천이십 년도 상장이 되면서 엄청난 급등세 보였던 그런 종목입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계속적인 우하향 추세를 보였고 최근 들어서 거래량들이 이렇게 터지는 그런 모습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최근 움직임 조금 더 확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움직임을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거래량이 터졌을 때 엄청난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때도 그런 거래량 터지면서 급등 나왔죠. 자, 그러면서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이 구름대 돌파하면서 안착한 걸 확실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 구간에서 이런 식의 뚫어주는 움직임 가져갈 확률이 상당히 높아졌고요. 좀 더 빠지더라도 구름대 이 지지라인은 지킬 확률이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러프하게, 즉 이 구간까지 밀릴 수 있다라는 가정으로 좀 대응을 하신다면 지지후 반등 나왔을 때는 엄청나게 큰 수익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지지라인 이탈 시에는 추가 낙폭 분명히 나올 수밖에 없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꼭 기억하면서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단기적인 수익을 노리는 트레이더들에게는 굉장히 매력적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하지만 변동성이 워낙 크기 때문에 철저한 분할 매수하고 익절 전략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장기 투자로 보기에는 아직 실적 기반이 부족을 하고 그 다음에 기술 상용화와 규제 승인도 좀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정리하자면 바이오넥서스 진랩은 한마디로 말해 지금 가장 뜨거운 탭 급등 테마주입니다. 하지만 뜨거운 만큼 차가운 판단도 필요하죠. 이 회사의 기술이 정말로 상용화되고 현실 속에서 암진단 시장을 바꿀 수 있을지 그 가능성과 리스크를 모두 고려한 전략적인 투자가 필요해 보입니다. 더 많은 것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의 숫자 일만 문자 남겨주시면 실전 대응 전략 공유해 드릴 테니까요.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강력한 종목과 테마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남강호였습니다.